조용히 휙 내장리 품바 어허 쉬고 쉬고 들어간다. 품바 품바가 들어간다. 와르르 가자.
가자.
자, 갑니다.
와르르 가자. 저희 쪽은 해남에 왔고요. 해남에 여기는 내장리입니다, 여러분. 내장리고 참 조성이 잘 되어 있어요. 지금 진도랑 비슷하기는 해요. 그 바다가 뭐 다 똑같은 바다이긴 한데, 뭐 여기서 저희 팀이 저희가 또 이제 또 동출을 같이 했거든요, 팬분들하고. 근데 이제 목요일부터 오셨던 분들은 지금 민어도 잡으셨고, 그 다음에 황가오리 아시죠? 황가오리도 잡으셨고, 저희도 어쨌든 주말만 하지 않습니까? 그 오늘 새벽부터 달려서 왔고요. 자, 오늘 하루 열심히 해서 자, 한번 민어를 잡아봅시다. 파이팅! 여기는 내장리고요. 자, 여기가 이쪽 들어오시는 입구예요. 근데 마을에 강남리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표지판이 있는데, 그 강남리 표지판을 따라서 마을로 쭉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렇게 또 작은 마을이 또 있어요. 여기는 지난번에 왔을 때는 저는 안 와봤고, 이제 으따님께서 한번 탐사를 왔었었는데, 그 당시에는 화장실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근데 화장실이, 짜라랑, 화장실. 자, 어디 가나 화장실이 문제였는데, 이렇게 깨끗한 화장실이, 여자 화장실은 문 잠고 샤워해도 된대요, 여러분. 자, 이쪽은 남자, 이쪽은 여자. 여기 이제 방파제인데 이렇게 입구예요, 여러분. 차를 끌고 쭉 들어오시게 되면 이쪽에는, 왼쪽에는 화장실이 있고요. 지금 이쪽에 지금 바람이 불어도 문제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같은 경우 이렇게 바람도 있고 비도 온다고 했는데 현재 비는 안 오고 바람이 와도 끄떡 없는 게 지금 다 막아줍니다, 여러분. 다 막아주고, 여기가 또 좋은 게 뭐냐면 쓰레기 또 분리 이런 잘 돼 있어요. 그래서 뒤쪽 보면은 이렇게 주차를 할 수 있고요.
주차를 해서 이쪽에 텐트를 또 쳤어요. 저희가 텐트 쳤고요. 그리고 이렇게 쓰레기 분리함 이렇게 조성되어 있습니다. 이 아저씨는 누구죠? 오늘 빨간 오뎅 아저씨 누구시죠?
반갑습니다. 예, 지금 미끼 끼고 있습니다.
자, 어디 오셨죠?
예.
미끼. 자,
예, 내장류 왔습니다. 내장류.
이 미끼는 당연히 혼무시인데, 저 혼무시는 그 돌돔, 강양의 돌돔 천국님 거. 저희는 항상 그분 것만 사용하거든요. 아우, 너무 잘 키워.
저 아시죠? 저는 항상 통깨기만 합니다. 예, 미끼는 통깨기가 최고인 것 같아요.
자, 통깨기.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통깨기.
통깨기. 로드는 그 다이와 T500, 윈드서프, 그리고 랜드서프. 채비는 그 8합사 3호 30봉돌을 지금 오늘 사용할 예정이고요. 채비는 그 유동채비 이렇게 사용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목줄은 6호. 오늘 여기 다 저희 팀이거든요. 저번 주에 만났죠? 저번 주에 또 이어서 일주일 만에 또 만났습니다. 자, 착한 선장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어깨 뽕이. 왜냐면요, 여기 오시자마자 인생고기를 건지셨거든요. 아시죠? 그 황가오리를 두 마리인가 세 마리를 잡으셨어요. 그 뒤부터 전에 만났을 때는 어깨에 힘이 없었는데 오늘 어깨에 딱 왔는데 어깨부터 막 딱 힘을 딱 주더니 왔냐? 이러던 거예요. 아우. <laughs> 자, 여기는 그 팽순이 남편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로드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릴하고.
이름 모르겠네.
릴은 모르겠어?
English.
아니, 낚시 왜 하는겨?
영어는 모릅니다. 영어는 모릅니다, 나.
낚시를 왜 하는겨?
낚시는요?
로드 어디 거예요?
로드 거는 캐스터 마스터 돔이요.
다시 한번.
캐스터 마스터 돔.
그리고 로드는 모른대요. 영어 패스. 영어 패스.
아니, 로드가
이거 로드 뭐예요?
캐스터 마스터 돔.
8000번. 아무튼 8000번이래요. 8000번. 릴 8000번. 자, 아이고, 이렇게 가방을 또 걸어놨네요. 고정시키려고. 이쪽은 갯바위거든요. 여기서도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오빠님이 그랬나?
자, 정투입니다. 그냥 정투. 정투. 멀리 안 던졌어요. 왜냐면 여기 멀리 안 던져도 나와요. 지금 고기가 수온이 좋아서.
저 걸릴 것 같은데.
배. 여러분, 여러분, 배 조심해야 되는 거 아시죠? 로드 끌고 갑니다.
배에 대한 그 안 좋은 기억이 너무 많아.
여러분, 이렇게 사용하시는 분 계십니까? 돌멩이, 고정, 돌멩이 하시는 분 계시나요? 배들이 있고, 이렇게 저기까지 이렇게 낚시를 할 수가 있어요. 어제 이쪽에 텐트 치고 조사님 한 분이 하셨는데, 어제 밤에 비가 겁나게 오고, 그리고 천둥번개가 치는 바람에 철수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자, 돌아가셨습니다. 잘 가, 가지마.
돌아가셨어. 이거 왜 썩은 게 뭐야?
안에 타고 있어 버리니까.
이게 무슨 노란 가오리야?
자,
아, 얘는 살아있다. 숨 쉬고 계심.
빨리빨리 저기 손.
가오리 눈. 어때요? 팔랑팔랑. 싱싱하죠? 혼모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혼모시는 광양의 돌돔 천국 아시죠?
자, 보이시죠?
자, 이런 국수 아닙니다, 여러분.
어마어마하죠? 예, 뱀 같아, 뱀.
자, 와, 어?
뱀 같아.
뱀 같아, 뱀. 어우, 통통하네. 요 배들이 앞에 지나가니까 그 최대한 캐스팅은 멀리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로드를 또 끌고 갈 수가 있거든요. 자, 저번 주에 그 500명 팬갑 행사를 너무너무 잘 치렀고요. 30분 이상이 오셔가지고.
행사 잘 치렀고요. 고맙습니다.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잘합니다. 자, 갑니다. 자, 가요. 자, 갑니다.
와르르 가자.
와르르 가죠. 자, 갑니다.
자, 아니, 와르르 가자.
와르르 가죠.
화이팅!
파이팅! 예, 오늘 꼭 고기 한번 낚아볼게요.
파이팅! 자, 저는 오늘 파랑이, 오늘 여긴 빨강이.
빨강이.
야, 떡볶이 일로 와봐. 야, 떡볶이.
떡볶이. 떡볶이. 아, 떡볶이 시키신 분 어서 오세요. 예.
너 오늘 떡볶이야. 신발을 사줬거든? 근데 나보고 발매리 뭐냐?
자, 신발. 신발. 신발.
그래서 240일 했더니 이만큼 남어. 이걸 나보고 신으래.
보여주세요. 앞뒤로 다 보여주세요. 앞뒤로.
이거를 나보고 신으래. 이만큼 큰데.
근데 어쩔 수 없어. 거의 남자들
근데 결론은 본인 거는 맞아.
위주로 나온 거라 이게 딱 보면, 예.
근데 본인 거는 맞아.
어쩔 수 없어. 그래도 사줬다는 게 어딥니까? 그죠? 오늘 제가 봤을 때는 날씨도 그렇게 덥지도 않고 딱 좋은 것 같아요.
더운데?
그냥 이래저래 딱 좋아요.
어?
그냥.
벗어야겠다. 안 되겠다.
예, 벗으세요. 예, 그거는 벗으세요.
빠바. 뒤로 벗어? 빠바. <laughs> 아, 더워. 민어랑 쪽이랑 무슨 차이인 줄 아시죠? 민어는 여기 이쪽에 혹 같은 게 났어.
같은 것도 있어.
자, 민어 손질했고요.
이빨은 스케일링을 했기 때문에 지금 사이사이가 되게 깨끗해요. 그리고
스케일링한 이빨.
자, 이거는 만지면 안 돼?
아, 아니야. 내가 냄새 나니까.
아, 냄새.
냄새나니까 말이에요.
천아, 묻은 게 차라리 내가 하는 게.
아, 이런 배려.
황가오리입니다. 황가오리.
황가오리. 황가오리. 이거는 작은 거고 엄청 큰 거 한 마리 또 있어요.
아, 노란가오리. 황가오리라고 해도 되고 노란가오리라 해도 똑같은 말이에요.
그냥 가오리, 어쨌든 가오리요, 가오리.
바늘 하나 주면
아싸가오리? 고기만 딱 잡으면 되는데 제가 알기로 날물에 나오거든요.
비 오면 맞아버리면 안 돼.
그러니까 지금 제가 알기로 중날물이니까 조금 더 흐르면 아마 그때쯤에 한번 입질이 오지 않을까 싶어요. 예. 일단 미끼는 다 던져놨고 일단 한번 봅시다. 1번? 왔어? 네. 자, 왔어, 왔어.
입질 왔어, 진짜?
없다.
달려라!
빨리 챘나? 아니, 바늘이 없어.
자, 어쨌든 고기가 없는 건 아니죠, 여러분? 자, 입질은 와요. 내가 할까?
던질 거요?
어.
핑거 가져와, 빨리. 뭐야, 대박이네. 대박이네. 핑거 글러브가 머리에서 나왔어. 아, 느낌만 하면 정샷 나올 거야. 야, 빨리, 야, 빨리 박수 안 치냐? 박수 안 치냐?
아, 오빠, 나 지금 너무 더워. 이렇게 쓰고 밤에 낚시하면 돼. 괜찮죠? 여기 이렇게 조절하는 것도 있어. 어때요?
와, 비도 안 오는구만.
어서오세요.
여보 나왔어요.
오, 왜 우리 것만 와?
자, 왔어. 왔어, 왔어.
봐봐, 있어? 양! 자!
왔어, 왔어.
양! 자! 힘내라, 힘! 힘내라, 힘! 잠깐만. 야, 이거 잠깐만. 잠깐, 자, 0, 4, 0, 0, 4. 야, 이거 좀 올려줘봐.
도대체
이거 좀 올려줘. 0, 4.
에이, 그냥 올려.
와, 와, 대박. 와, 잡았다. 집에 칼퇴근이다. 나 집에 간다, 여러분.
아자!
와, 와. 나 칼퇴근,
이거 그냥 봐도 오자 넘어. 야, 빨리 주자.
와, 나 줄자 챙겨왔는데.
방에
줄자 없어?
아니야, 그거 저기 있어. 윈? 아, 나 잘했죠?
근데 거짓말 안 하고 여기 다 로드 지금 다 같이 던졌는데 우리 거만 걸렸어. 대박. 자,
내가 낚시를 잘하잖아. 알잖아.
인정? 인정.
나 누구요? 나 으따교주요.
자, 민어. 자, 빨간 떡볶이 오빠가 잡았어.
짜잔. 바로 민어 아니겠습니까?
자, 민어.
바로 민어 아니겠습니까?
이거 민어 맞아?
잡았으니까
아유.
자, 그 잡은 게 어디야?
보고 난 뒤에 얘기야.
와, 45.
45.
여러분.
아니야, 45 넘어.
46?
40.
야, 좀 아니다. 46이야.
6.
46.
46. 인정?
46.
인정.
빨리 찍어. 나 무대.
잠깐. 하나, 둘, 셋. 아, 되게 좋은가 봐요. 여러분, 그게 아니라, 민어는 그 뭐냐, 뻑뻑 소리를 내요.
자, 빨리, 빨리.
뻑뻑, 뻑뻑. 그리고 수조기는 되게 내성적이야.
네.
그리고 잡히면 성격이 급해서 금방 죽어요. 지 성질에 못 이겨가지고.
던져.
자, 막걸리 한 병 먹어야겠군.
이거 뭐예요? 예? 이거 보이시죠? 미끼 끼우는 거. 미끼 끼우는 거를 토깨기를 하려면 여기다가 잘 상처 안 나게 잘 꼽는 게 중요해요. 몇 번 하다 보면 요령이 생기거든요. 이렇게 상처 안 나게 잘 집어넣어서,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통깨기 됐습니다. 이렇게 끼우면 됩니다. 이렇게 아셨죠?
함평에 와요. 고향이 함평이고요. 사는 곳은 지금 전주에서 살고요. 부모님은 전라도 광주에 계세요. 하나 올라오고.
자, 한번 볼게요.
작아, 씨알 작아. 그냥 없는데?
뭐야? 뭐야?
뭐야, 없어.
자, 딸랑딸랑 소리 들리시죠? 자, 영, 차, 영, 차, 섹시하게 영, 차. <laughs> 아, 저희 오늘 너무 행복해요, 여러분. 자, 으따씨.
놀러와, 놀러와. 저 봐.
보거! 자, 보거, 어떻게 할 거야? 아까 바늘 몇 개 삼켰지?
네.
씹어먹을 비. 예, 입질 왔어요, 입질, 입질.
나 자랑할 거야!
수원드라이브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73달이다 와르르르르르 해봐.
예, 와르르 가자. 네, 뭔지 몰라요.
자,
아까부터 핑핑핑 돌더라.
술안주 나왔네요.
삼켰어. 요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티타늄 바늘이에요. 티타늄 바늘이긴 한데 이게 돌돔 바늘이나 다름없거든요. 돌돔 바늘이긴 한데 이게 정확히 사이즈가 어떻게 되는지는, 왜 그러냐면 중국하고 이게 많이 차원이 틀리기 때문에 얘네는 이게 13호라고 했거든요. 예, 13호라고 나와 있는데 바늘이 조금 약간 딱 적당해요. 크기가 너무 큰 사이즈도 아니고 한 중간 사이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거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샀거든요. 13호 해가지고 1000개라고 써 있잖아요. 근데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 이거 쓰거든요.
여기 내장리는 지금 한참 황가오리 and 그리고 민어가 나온다고 해서 저희가 사실상 저희가 진도를 또 자주 많이 갔었죠. 갔던 이유가 민어를 잡으려고 간 거였어요, 여러분. 감생이는 이미 포기했었고, 감생이 요따만한 거 그냥 한 마리 잡았었잖아요. 요따만한 거 살감시. 그거 잡았는데도 너무 행복했습니다, 여러분. 진도에서 1m급 그 민어가 바로 앞을 눈앞에 이렇게 지나가더래요. 그 어떤 조사님 하시는 말씀이. 근데 뜰채를 갖고 와서 이렇게 잡으려고 했는데 이미 놓쳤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 민어 계획을 짰던 거는 한 2달 전부터 계획을 짰던 거고요. 어쨌든 오늘 솔직히 큰 기대는 없었어요. 그냥 못 잡으면 다음 주에 오면 되지 또 그런 마음이었어요, 항상. 근데 오늘 드디어 잡았습니다.
상대방 얼굴에, 아, 낙서 그려주나?
자, 잠시 전에 이야기 안 한다.
뭐요, 이게 뭐냐고. 나 이 얼굴 이게 맞냐, 이거. 와, 나 어이가 뺨을 때립니다. 예, 이게 뭡니까?
자, 가위바위보 다시 한번 하래.
이게 뭐예요?
자, 안 내면 술래 가위가위보!
아이, 나 주먹이다.
제가 이겼어요.
밑지를 많이 많이 사랑합니다. 예. 밑지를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렇게 말고 더 크게 해야지.
됐죠? 그럼 뭐라고? 저는 밑지를 사랑합니다. 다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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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으.
5번. 5번.
아, 됐잖아.
아, 5번.
작다.
작대. 너무 큰.
저는 밑지를 사람이 다 와르르 됐지요? 예.
됐어요? 서로 포옹하면서 끝이래.
아유, 네.
오빠.
사람이 다르르 가죠.
자.
예.
이렇게 해야지.
사랑합니다, 회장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열심히 할게요.
이거 근데 계속 하고 있어야 되나요? 아, 할 거면 입술까지 그려줘요.
계속 하고 있으면 되죠. 알았어.
여기다 점 크게 하나 붙여주고요.
아니. 이게 다 녹아서 그래. 다 녹았어.
아, 살살 해요.
너무 세게 누른 거예요.
됐어.
<laughs> 이게 뭐냐고. 이게 말이 돼요? 이게 말이 되냐고. 야, 내 낙방을 이렇게 어지럽히다니 이게 말이 됩니까? 환자 어네.
거기 빼야 되는데,
바다님 웃었어. 환자 어겠네. 근데 이게 뭐냐고. 나 태어나서 이런 거 처음 해본다고.
그런 거 처음, 그런.
예, 웃깁니까? 예, 웃기셔요? 예. 많이 웃으셔요. 예, 으따 교주가 요런 모습 절대 안 보여드립니다.
그죠? 저희 회장님의
이거 딱 처음이자 마지막입니다, 이거. 절대 안 합니다, 저. 이게 뭐냐고, 이게. 웃는 거 봐봐. 환장하겠어. 왔는데 가야지.
자, 얼굴 가까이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 나 왜 그래, 또 창피하게. 아, 나 진짜. 이게 뭐냐고.
광대 같아.
이게 사람 몰골입니까, 이게?
광대 같아.
환장하겠네.
아, 집 한번
아, 나 이게 개쪽팔리네.
어?
이게 뭐냐고. 사람 얼굴을 이따위로 만드냐고. 아, 나.
입질이 없는 거 보니까 지금 물때가 좀 아닌 것 같아요.
예, 미끼 다 따먹었습니다.
자, 잘라 먹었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니, 미끼 따.
복어, 미끼를 다 먹었네요. 입질, 입질, 복어, 입질.
아니야, 그거 아닌 거야.
버거, 버거. 자, 요것만. 자, 양, 자, 요.
왔어, 왔어, 왔어.
왔어.
미역이다.
오, 자, 지금 으따님께서 지금 열심히. 자, 로드 있는 거 봅니까, 여러분? 뭘까요?
에이, 뭐야, 이거?
미역. 아니요, 불가사리 아닙니다, 여러분.
어이가 없네.
자, 미역.
뭐냐고!
오늘 저희가 지금 방송을 끄고,
예, 이따 밤에 뵙겠습니다. 네, 사랑합니다. 으따교주입니다.
얼굴, 뽀뽀 한번 해줘.
사랑해요. 음.